제이리그 투가 이제 기나긴 대정장을 대, 어? 대정장? 대장정을 마쳤는데 이제 한국인 선수들이 여기서 뛰고 있을 거 아니에요? 여기서 결산을 해봤어요. 먼저 마치다 젤비아의 센터백 장민규 선수, 올 시즌 리그만 해서 삼십칠 경기 사 골 이 어시 하고 경고도 이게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아리까리한데 어쨌든 센터백이 경고 누적으로 결정한 적도 한 번도 없고 팀 내 최장 출전 삼백, 삼천이백구십오 번
주인, 주인,
오,
뛰면서 팀에서 가장 믿을 만한 선수로 인정을 받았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 뭐 공중경합에서 좋은 스탯을 보여주기도 했고 저는 그래서 별 다섯 개 중에 별 다섯 개를 줬습니다.
네, 여담인데 주인장 한국어 이제 어렵나요? 오늘따라 많이 조시네요.
그래요?
일본어로 방송하실래요, 그냥?
그럴까? 그 너 잘 생각해야 돼. 그러면 여기서 피해보는 건 너밖에 없어.
그러네. 어, 야매 일본어로 해볼까?
아니, 엄청 편하지.
아무튼 장민규 선수가 잘했다. 내년에도 일 부에서 뭐 올해도 사실 새 팀에 들어와서 도전하는 입장이었지만 내년에도 이제 제이원에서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했으면 좋겠다.
음,
그래서 본 무대는 제이원이지.
그치? 여기서 또 잘해야지 이제 한국의 일반적인 팬들, 우리 같은 씹덕들 말고 일반적인 팬들도 알아, 알게 되고 기억하는 거니까.
음. 이제, 이제 K리그 팬들은 이제 아템 때문에 가끔 제이원 챙겨 좀 보는 경기 있단 말이야.
음,
어,
이제 그런 데서 이제 눈도장 한번 찍어주면 어? 얘 좀 하네? 얘 막 해가지고 이제 막 K리그 올 수도 있고
음. 또 상무를 위해서는, 상무를 위해선 지금 잘해야 된다.
뭐 해외로 더 나갈 수도 있으니까. 그것도 맞아. 사, 사실 한국 선수한테는 그게 제일 크다.
<laughs> 그치? 그리고 여기 이 뒤에 있는 스샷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이 스샷을 알고 있습니다.
어, 왜, 왜 알죠?
그렇게 내가 보낸 건 아니다. 베갈타 센다이의 이제 왼쪽 수비수로도 나왔고 센터백으로도 나왔던 김태현 선수. 스물세 경기 나와서 이제 한 골 넣었고 아시안 게임에서 우승했다는 이제 좀 뭐 팀과는 별개 성적을 뭐 본인의 영광을 얻었는데 어 사실 경기장에서 이런 최고의 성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죠. 그냥 로테 자원으로서 좀 쓸만했다. 어디 뭐 센터백이나 풀백이나 넣고 싶은데 넣을 수 있는 그런 어린 유망주였다. 이 정도 딱 위치인 것 같아요.
음. 딱 그 정도?
음, 그래서 뭐 별 네 개 주기는 좀 애매하고 별 세 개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싶더라고요.
근데 뭐, 나이가 어리니까 사실.
그치?
그럼 또,
여기서 이제 점점 성, 그 뭐야 점점 성장하는 선수니까.
음, 그것도 이제 그게 크지?
음,
왼발 센터백이라는 게.
음, 또 이제 어느 정도 피지컬도 되고
그치, 그치.
음.
그리고 왼발 그 왼쪽에 설 수 있을 정도면은 스피드가 그렇게 몸이 둔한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그리고 원래 수비진들이 나이가 많아.
오, 그치.
주전들은.
그래서 원래 센터백 유망주는 어렸을 때 못 나오거든, 아예.
음, 음.
어.
근데 이렇게 경기를 어떻게든 나오고 있다? 그건 정말 대단한 거다.
음. 어, 어떻게든 뭐 임대를 가든 어쨌든 계속 지금 프로 와서도 지금 한 사, 오, 사, 오 년? 이 정도 해면서 뭐 계속 많이 뛴 경기도 있고 많이 못 뛴 경기도 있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계속 프로 리그에 붙어서 뛴다는 게 이 나이 때는 사실 좀 높게 쳐줘야 되는 포인트다.
음, 그치. 어, 지옥에서라도 데려온다는 왼발 빌드업 자원.
음.
그래, 이 선수는 사실 지금은 별 세 개지만 흔히 말하는 어빌 백, 포텐 이백 이런 느낌?
어. 세 개가 아니라 뭐 내년엔 내후년에는 막 삼백 개 될 수도 될 수도 있어.
오, 그래요. 앞날이 기대되는 선수 김태현 선수였고요. 같은 팀의 공격수 허용준 선수. 어, 스물여섯 경기 나와서 다섯 골 일 어시를 했는데 어, 유월 이십오 일에 첫 골을 넣고 그리고 칠월에 네 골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골이 없었어요.
어, 불속성이신가?
참 본인 입장에서도 좀 아쉽겠죠?
엄청 아쉬울 것 같은데?
첫 해외기도 하고 그러고 이제 마수거리 골을 넣고 팍팍팍팍 터지길래 어 진짜 잘 되려나 보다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.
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아 좀 올라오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또 골 못 넣으면은 이게 엄청 엄청 자신감 떨어지거든.
음. 그리고 뭐 허영준 같은 경우에는 교통사고도 좀 있었던 만큼 어, 봄날의 미래님 인천에서는 왜 골도.
아, 아,
음 그래요. 아무튼 뭐 포항에 이제 돌아오겠지만 그래서 뭐 한국 와서 좀 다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인천 바닷바람이 시원해서 센다이도 바다 끼고 있을걸요? 시미즈 에스펄스의 오세훈 선수 일단 별 두 개 줬는데 스물다섯 경기 나왔는데 대부분 이제 교체로 나왔어요. 두 골 사 어시. 일단 뭐 그렇습니다. 울산의 유망주.
얘는 나이 어린 게 커버가 안 돼요.
이제는 어린 선수도 아니고 조규성보다 평가가 위였는데 어느 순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내려가 버렸죠.
응.
조규성이 내려가기도 했지만 오세훈 본인이 알아서 좀 자충수를 좀 심하게 두던데.
내가 울산 팬이라서 점수를 박하게 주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자기가 직접 문 열고 지하실로 내려간 거라서. 아, 뭐 해외 이적 갈 수 있지. 갈 수 있는데 아니 오세훈 정도 되는 급의 선수가 시미즈를 가?
제이투를? 그때는 진짜 지금 조규성 위치였는데.
어. 아, 그, 그지. 아니, 근데 뭐 그때는 제이원이긴 했는데 일단 강등권인데다가
음.
리그 득점왕도 있는 팀이었는데.
아니 경기를 못 나왔던 것도 아니고 못, 못 나왔나? 홍명보 성향으로는 못 나왔어.
아니, 잘 나왔지.
어 그래?
응, 잘 나왔지.
아니 홍명보 성향에 잘 나온 유망주였으면은 전역하고 이제 그 해에 바로 갔잖아.
자,
다음 해가 더 기대되는 선수였는데 왜 그 아, 이게
응. 나 주전 보장도 해줬지 거의.
어
주전 확정이었던 상태였어.
이게 잘 되고 못 못 되고를 떠나서 이 선택이 너무 좀 궁금한? 도대체 왜 거길 갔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?
어. 뭐, 어, 모르겠어. 그 그냥 왜지? 그냥 뭔가 경쟁자가 있는 게 무서웠나? 싫었나?
그래요. 이게
그래서 저 친구가 나가버린 바람에 이십, 울산의 이십이 년 초가 엄청 힘들었거든요.
하지만 대신에 데려온 마틴 애덤 선생님께서 우승을 시켜주시지 않았습니까?
아,
그죠? 이게 약간 스노우볼이긴 해.
저 돈으로도 엄원상도 데려온 거 아닌가?
맞아.
어. 야, 이거 너 감사해야지.
이게 그냥 감사하지 고맙지 사실.
어.
제 저 친구가 이제 아 저 선생님이 가셔가지고.
본인의 본인의 커리어를 희생해서 울산에 비대를 준 건데.
그지? 네, 아쉽긴 해.
음. 그래요. 그 유망했던 우리 팀 유스가 날아가는 걸 보는 걸 좋아하는 팬들은 없었을 거란 말이죠.
맞아.
그리고 뭐 Easter egg 많이 넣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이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두 페이지에 하나씩 Easter egg를 넣는 것 같은데 오세훈 판돈으로 레, 레오나르도 사오고 엄원상 사오고 마틴 아담 사오고 이 정도면은 사실 울산현대 나중에 명예의 전당 만들면 거기 넣어줘야 된다.
그지? 약간 찍먹 가능?
음. 그리고 이거 만들면서 알았는데 오세훈 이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보다 보니까 좀 철면수심 닮은 느낌이 든다.
넘어갈게요.
그래요.
어, 여름에 경남에서 이적한 레노파 야마구치의 수비수 김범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열세 경기에서 한 골, 이제 리그 제외하고 다른 것도 합치면 두 골을 넣었는데 일단 시즌 중간에 와서 필요한 상황에서 골 넣어주고 음, 팬들 이미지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여름에 왔는데 열세 경기면은 상당히 괜찮았다 싶어서 별 네 개를 줬습니다.
또한 여름에 이적 시장에서 온 건데 열세 경기면 거의 후반기 다 뛰었던 얘기거든요.
음, 중도에 왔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이제 신뢰를 딥하게 받았다는 소리잖아.
어. 그리고 일단 센터백 포지션에서 일단 한 골 넣어줬다는 게 엄청 큰 거니까.
아, 이 두 경기인데 어, 이 제이슨 드링크워터님 안녕하세요. 어, 두 경기를 넣, 두 골을 넣었는데 다른 그 리그컵인가 그거 합해서 뭐야 그 골을 센터백이잖아. 헤딩골 뭐 코너킥에서 이렇게 넣은 게 아니라 박스 외곽에서 왼발 중거리로 두 골 넣었어.
뭐야?
특이해. 장민규 건가? 장민규도 그렇거든?
오.
어, 이, 이 채널 두 화이팅, 이 채널 매 화이팅 합니다.
으.
아무튼 그렇습니다. 내년에 더 잘 될 것 같아요. 제 이 선수는 J리그에서 뛴 경험이 상당히 길다 보니까 오히려 여기가 좀 더 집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러네. 오히려 괜찮을지도?
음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같은 팀 레노파 야마구치의 골키퍼 최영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두 경기를 나왔는데 아 사실 이 별이 제가 좀 후한 것 같긴 한데 두 경기 나와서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으면은 그게 뭐 골키퍼로서는 최고죠.
그래요. 어. 근데 이게 그 서브 키퍼로 영입된 거야? 영입된 거잖아?
음, 그렇겠지?
근데 일단 두 경기 뛰었다는 거부터가 일단 별 세 개는 맞는 것 같아.
음.
왜냐면 골, 골키퍼가 또 특수 포지션이기도 특수 포지션이라서
그리고 스물두 살이야.
어 주전 키퍼는 솔직히 요즘 또 기술이 좋아져서 뭐 골키퍼 만까지 뛰잖아.
음, 사실 마흔이 뭐야?
그러니까 엄청 엄청 이 탑 찍는 탑 찍고 유지하는 기간이 긴 포지션이잖아, 골키퍼가.
아무튼 지금 알았는데 일 번이네?
어, 근데 일 번이더라고.
특이하네.
아무튼 뭐 팀 내에서도 좀 기대를 많이 받는 거니까.
근데 스물두 살인데 두 경기 뛰었다.
그치.
기대 많이 받는 골키퍼란 소리잖아.
음,
어. 별세 개 괜찮은 것 같아.
음. 어, 최영찬 선수 인스타에 장민규 선수가 댓글을 달고 그랬네요.
어, 아는 사이인가?
어, 뭐 알지 않을까? 선문대를 나온 뭐 어쨌든 아무튼 이 선수가 어린 만큼 김태현 선수랑 똑같이 지금은 별 세 개지만 나중에는 별 다섯 개 될 가능성 충분히 있잖아요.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